찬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12월의 차가운 날씨 가운데서도 주님의 따뜻한 돌보심으로 지난 3일 동안도 은혜 안에 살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대강절의 은혜 속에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겸손히 낮추어 예배드리오니 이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우리의 찬양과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 어둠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친히 찾아오신 주님의 사랑을 깊이 감사드립니다. 성탄의 계절을 맞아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을 위한 빈방을 넉넉하게 준비하게 하시고 이웃들에게도 따뜻함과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용서가 풍성해지고 배려와 이해가 넓어지며 작은 선행 하나에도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성탄의 기쁜 소식이 우리의 삶을 통해 흘러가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2025년의 마지막을 향해 나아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혹시라도 주님을 멀리했던 삶이 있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2026년에는 주님이 맡겨주신 직분을 더욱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청지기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새해에는 더욱 말씀 위에 견고히 서게 하시고 기도와 섬김이 깊어지며 이 지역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밝히 드러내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맡겨진 사명을 향해 한마음으로 나아가는 건강한 공동체로 세워주옵소서. 주님, 육신과 마음의 연약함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누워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치유의 손길을 더하여 주시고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가정들에는 하늘의 공급하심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진로와 사업, 또한 관계 문제로 고민하는 이들에게는 주님의 위로와 지혜를 부어주시며 이 예배 시간 동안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깊이 누리게 하옵소서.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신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전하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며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시작된 12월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2025년 한 해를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 위에 주님의 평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다가오는 2026년의 길도 주께서 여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